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윤중, 김홍중, 김덕중입니다. 직장을 이직하시거나 다른 곳으로 이전하면서 집과 거리가 너무 멀어져서 이사를 하시게 되었나요? 만약 그렇다면 이때 이사한 이사 비용도 세금 보고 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사 비용에 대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사 비용을 공제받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이사 비용은 보통 새로운 직장에서 일을 시작한 지 일 년 이내에 세금 보고에 고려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거리를 따져보셔야 합니다. 새로운 직장과 기존의 집과의 거리가 이전 직장과의 거리보다 최소 오십 마일 이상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기존 집에서 다녔던 직장이 삼 마일이었다면 새로운 직장과 기존 집과의 거리는 최소 오십삼 마일 이상은 되어야 이사했을 때 이 비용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사 후에 일 년 동안 최소 삼십구 주를 새로운 직장에서 풀타임으로 일을 했어야 합니다. 만약 자영업자라면 새로운 비즈니스 장소에서 일을 한 이 년 동안 최소 칠십팔 주 동안 풀타임으로 일을 하셨어야 합니다. 이 조건을 충족하기 전에 income tax를 보고하셔야 할 시기가 됐다면 이 조건이 계속 충족된다는 가정하에 이사 비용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구체적으로 어떤 비용들을 포함시킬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 집에서 새로운 집으로 이사하시면서 들어갔던 이사 비용과 숙박 비용은 식사비를 제외하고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사가면서 들어간 포장비, 상자, 운송비, 보관비, 유틸리티 연결 비용과 중지 비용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공제가 되지 않는 비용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새로운 집을 사는 데 들어간 비용이나 기존 집을 매도하는 비용, 리스 계약을 새로 맺거나 파기하는 비용들은 공제가 되지 않습니다. 만약 세금 보고하면서 공제받았던 비용들을 나중에 직장에서 보상해 준다면 그 돈은 보상받은 해에 수입으로 잡으셔야 합니다. 또한 이사를 하셨다면 아이알에스와 포스트 오피스에도 주소를 업데이트 하셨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아이알에스에 먼저 알리기를 원한다면 폼 팔팔이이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 일부가 마켓플레이스를 통해 health coverage를 구입하셨고 보험료 보조금을 받고 있는데 뭔가 변화가 생겼다면 마켓플레이스에도 보고해 주셔야 합니다. 새로운 곳으로 이사한 사실 또한 보고하셔야 합니다. 소득, 고용 상황, 가족 구성원 이런 것들이 바뀌는 것도 마켓플레이스에 보고해 주셔야 보험료 보조금이 조정되어서 나중에 세금 보고 시 refund 금액을 적게 받거나 예상치 않던 세금을 내는 일이 없어지게 됩니다. 이 밖에도 자세한 사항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김앤김 회계법인 사이오 이이삼 오오칠칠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렸습니다.